안녕하세요, 위아맨 주인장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엔 제가 직접 사용 중인 남자 여름 향수를 추천드릴게요. 우선 저는 여름 향수는 무조건 시원한 과일 향이나 신선한 바다 느낌이 나는 향수를 좋아합니다. 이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 계절에 맞게 향수를 사용하는 편이에요. 마치 옷처럼요. 옷도 여름에는 시원한 반팔, 가을엔 니트, 겨울에는 코트를 입잖아요. 향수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여러분이 저렴한 남방 셔츠를 산다면 봄, 여름에도 걸치고 가을, 겨울에도 이너로 가성비 좋게 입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분들을 패셔너블하다고 하진 않잖아요. 저는 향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장소와 날씨, 계절과 옷차림에 맞게 뿌리는 것이 나를 훨씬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센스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값싼 향수로 사계절 돌렸을 바에는 향수를 사용하지 않고 좋은 향의 섬유유연제나 샴푸에 더 집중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 향수는 사실 대용량을 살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예요. 오십 밀리리터 기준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 뿌린다고 쳤을 때 여름 두세 번 보내고도 남습니다. 사실상 삼십 밀리리터만 해도 일, 이 년 여름 버티기에는 충분합니다. 여름 향수 세 가지 추천 들어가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여름 향수예요. 여름 한정 일 티어입니다. 간단하게 향을 소개하자면 레몬 비누 향에 알코올을 한두 방울 곁들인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뭔가 땀이 삐질삐질 나는 습하고 더운 도시를 리프레시해주는 상큼하고 시원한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제 주위에 어? 오빠 이 향수 뭐야? 미쳤다 라는 친구는 없었어요. 근데 불호인 친구도 한 명도 없었어요. 모두 호에 가까웠습니다. 사실 불호할 수 없는 향이긴 해요. 그리고 은근히 장마철에 잘 어울려요. 비냄새와 섞여도 되게 상큼하니 괜찮더라고요. 단점이라면 너무 대중적이라는 점과 발향력이 좀 조루해요. 단향이 은은하게 계속 남아있기는 한데 향이 확 퍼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건 여름 향수 대부분이 그렇긴 합니다. 그래서 친구가 옆에 오기 전까지는 제가 향수를 뿌린지 몰랐던 친구도 있었어요. 심지어 요즘은 마스크까지 끼니까 집에서 뿌리고 엘리베이터 타면 제가 향수를 뿌렸나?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같은 브랜드의 아란치아라는 향수예요. 이 브랜드가 여름 향수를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미르토가 시원한 레몬 비누 향이면 이건 미지근한 제주 감귤 에이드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렌지 향이 강한데 끝향에 머스크한 우디 향이 좀 섞여가지고 좀 더 포근한 향입니다. 여름과 봄, 가을에도 충분히 뿌릴 수 있는 향이에요. 굉장히 상콤하고 달달합니다. 단점이라면 이것도 미르토와 마찬가지로 발향력이 약합니다. 그리고 미르토보다는 좀 덜 시원한 향이에요. 미르토는 완전 여름이라는 느낌이라면 아란치아는 한여름에 쓰기에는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향수입니다. 근데 뭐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세 번째로 어, 이건 제가 제일 최근에 구매한 제품인데 상당히 물건입니다. 전 영상에서도 소개드렸던 블랑쉬와 살짝 비슷한데 가격 대비 전혀 밀리는 느낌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름에도 더 어울리고 봄, 가을까지 충분히 사용 가능한 남녀노소 좋아할 향이에요. 갓 새 것으로 교체된 호텔 침구류 냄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호박죽 가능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마르지엘라 향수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징하고 병이 진짜 이뻐요. 향과는 상관없긴 한데 그냥 제 취향이라서 볼 때마다 기분 좋더라고요. 단점이라면 가격이 삼십 밀리리터 치고 비싸다? 이 정도? 그리고 얘도 지속력이 좋지는 않습니다. 사실 가격 말고는 딱히 흠잡을 곳이 없었어요. 그냥 뭐 평범? 대중적인 향이다? 이 정도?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아닌데 정말 정말 여유도 없고 여름 향수에 돈 쓰기는 싫은데 하나 전투용으로 구비해놓고 싶다 하시면 클린 웜코튼이라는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삼십 밀리리터 기준으로 온라인에서 이만 원 언저리에 구매 가능한 가성비는 미친 제품이기는 해요. 올리브영 같은 데서도 아마 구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꽤 유명하더라고요. 따뜻한 섬유유연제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맡아봤는데 향이 막 좋기보다는 진짜 뿌린 듯 안 뿌린 듯 완전 은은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냥 뭐 나쁘지 않은 그런 향? 저는 구매하진 않았지만 이 제품도 뭐 괜찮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가성비가 워낙 좋아서 아무 때나 뭐 오늘 술집 가서 술 마실 건데 그냥 대충 뿌리자 이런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제가 여름에 직접 사용하고 있는 향수 위주로 한번 추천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미르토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에스지에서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힘냅시다. 위아맨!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